이거는요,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에서 포장의 내구성 확보를 위한, 이 말은 개소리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다짐 작업별 다짐 장비 선정과 다짐 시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과 마무리를 할 때 마무리 평탄성 판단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다짐에 대해서 네가 알고 있는 거 다 써보라 이 얘기고요. 하나는 PRIS라는 말을 이렇게 길게 쓴 거예요, 이거. 예? 이거는 답이 뭐냐 그러면요. 내가 여기에다는 아주 최고의 답을 넣어놨는데, 원론에 있는 거, 원론 중권에 있는 걸 넣어놓은 건데, 요거는요, 이론과 실제 중권에 시험 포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갖다 옮겨놓으면 100% 답이 되는 거야. 예? 시험 포장이라는 게 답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한번 넘어가 보시고요. 이거는 이제 아스콘 포장 시공할 때, 요거만 알고 계세요. 혼합을 어떻게 하느냐는 겁니다. 혼합. 아스콘 포장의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 아까 똘마니가. 그 얘기 뭐냐면요, 포장 파손 원인 써라 이 말하고 같습니다. 예? 아스콘 포장에서 다짐 작업을 할 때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 이 말은 혼합을 개판으로 해. 예. 생산할 때. 그러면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죠. 예, 넘어가 보시고요. 요 키워드만 뭐래 해주세요. 혼합을 해가지고 현장으로 끌고 와. 운반 시간을 안 지키잖아. 이게 아스콘 포장의 내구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넘어가시고요. <clears throat> 키워드 한번 보세요. 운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운반하고, 이건 아주 그냥 끝내주는 답이에요. 이제 포설. 예. 포설을 개판으로 하면 이게 내구성에 영향이 이제 가는 거야. 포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뭐가 나오냐면요. 포설할 때 뭐 기계기구의 점검이 나오고, 예, 이런 아주 그냥 끝내주는 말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쭉 나오는 거야. 아주 이렇게. 네, 포설 두께, 외연부와 구조물 접속부의 처리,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올라가 보시고요. 근데 요놈이 뭘 쓰라 했냐면 여보세요. 다짐에 대해서 쓰라는 겁니다. 다짐. 예, 네가 알고 있는 다짐에 대해서 한번 끝내주게 써봐라 이 얘기야. 그러면요, 1차 전압이 있고요. 요거 1차 전압이야. 이렇게 끝내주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쫙 쓰는 겁니다. 1차 전압을. 응? 응?
그 다음에 2차 전압이 있어요. 예, 타이어 로라로 이렇게 마카담 로라로. 그 다음에 온도는 70도에서 90도로 다지고, 그 다음에 마무리 전압은 탄뎀 로라로 스톱. 60도에서 다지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짐 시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냐면요. 다짐도하고 공극률. 그 다음에 오르막길에서 이게 작살날 수가 있어요. 오르막길 전압을 개판으로 하면요. 오르막길 전압. 예? 한냉시. 예, 아주 추울 때 다짐을 잘못하면요. 이게 취성 파괴 일어나가지고 포장이 쫙쫙 갈라가지고 죽사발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내구성에 영향을 미친 요인을 아주 세게 나가면 이렇게 키워드를 설명한다는 거예요. 고온에서. 근데 가장자리, 곡률 반경이 작은 곳에서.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곡률 반경이 적다 이 얘기는 여러분들 그저 포장을 하시다 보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곡률 반경이 적죠. 강원도 인제 원통, 예, 인제 원통 가면은 아주 그냥 이런 고갯길이 있어요. 이런 게. 이러면 여기서 이제 다짐 전맥이 올라타잖아. 그럼 여기가 밟혀지지 않아. 예, 무슨 말인지 알죠? 타이어로를 문질러도요, 여기가 이게 다짐이 안 되는 거야. 이런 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평면 곡률 반경이 작은 곳에서는요, 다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근데 지난번에 어떤 미친놈이 이걸 문제 낸 적이 있었어요. 한번 올려보세요. 올려보세요. <clears throat> 요거. 평면 곡률 반경이 작은 산악지대에서는요, 인력으로 포설하고 인력으로 다지는 겁니다. 예? 예. 블루템타, 로콤타, 남탐이라고 하는 탄덴노라 이런 걸로 다지면요, 여긴 절대로 다져지질 않아요. 예, 요 취약한 데는 사람이 깔고 사람이 다지는 거예요. 레머나 템퍼로. 이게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입니다. 이게 상당히 문제가 돼요. 평면 곡률 반경이 작은 곳, 가장자리, 사우디 고온에서 다짐, 80도 사우디, 한냉시, 시베리아, 영하 25도, 안 다져져. 이럴 때 오르막길의 전압, 여러분들 오르막길은요, 뭐냐면 이거예요. 이게 이런 데 전압이 안 됩니다. 예, 이게 아주 더러운 거예요. 이럴 때는 아주 주의해서 이런 오르막길 전압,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내구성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맞죠? 예, 그래서 정답을 쓴다 그러면 이게 쓰는 게 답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내려보세요. 내려보세요. 원위치. 다짐도 공극률, A연부, 녹연측. 여러분 녹연측 잘 안 다질 수가 있죠? 취약한 부분, 오르막길, 한냉시, 아주 시베리아, 벌판, 영하 30도, 고온, 사우디아라비아, 영상 80도, 가장자리, 평면 곡률 반경이 작은 곳. 이게 영향을 미치는 거야. 대책은 요게 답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100점짜리 답을 쓰려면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얘기하는 거야. 다짐과 요 얘기만 하면 돼요. 맞죠? 그 다음에 하나는 PRI를 쓰면 되는 겁니다. 문제를 내는 세 가지 물어봤거든요, 여러분들. 예, 넘겨보시고요. 문제에서 세 가지 물었어요. 예, 평탄성 관리 기준 쓰라 그랬어. 이걸 쓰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언제 났냐? 지난번에 92회 때 났습니다, 여러분들. PRI가 1교시 용어에 92회 때 출제됐어요. 근데 이게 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지난주에 수목금토 강의할 때 금요일날 여기서 이 그림 연습을 빡세게 시켰어. 그렇죠? 예. <clears throat> 꼭 내가 출제한 것처럼 느껴지죠? 예, 절대로 그건 아니고요. PRI야. 그래서 PRI는 요 그림을 그리면 되는 겁니다. 측정, 프로파일 메타가 끌고 가는 자리가 요 자리로 쫙 측정하면 되고, 요 자리로 측정하면 된다. 이래가지고 이 그림 연습을 우리가 금요일날 여러분들 한 세네 번씩 그려봤잖아. 예, 그래서 요 그림 그리면 됐고, 그 다음에 한번 넘겨보세요. PRI에서 계산식, 요 계산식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PRI의 관리 기준치가 있어요. 그 뒤에 한번 넘겨보시고요. 예, 스톱. PRI 관리 기준치는 요거를 쓰는 게 답입니다. 요거만 쓰면 돼. 요거. 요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예, 요걸로 쓰면 되는 거예요. 요거. 16cm km per 이하. 요거. 예, 그렇게 간단하게 요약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다 잘 쓰셨더라고. 복귀하신 분들 보니까 이건 잘 썼어요. 그죠?